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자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하입니다. 아침에는 비교적 서늘한 날씨를 보이며 현재 산간 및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지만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으니 바깥 활동을 계획하신다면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실까요? 오늘 우리나라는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그 가장자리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밤부터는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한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웃돌며 다소 덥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입고 벗기 편한 겉옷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 해안 지역과 강원 영동, 남부지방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에서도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미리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해 다소 서늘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 비는 밤부터 차츰 그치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다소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대체 공휴일인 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으니 이 점은 참고하셔야겠고요. 이 비가 그친 뒤에는 다시 평년보다 다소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맑은 날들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 소식 없이 화창한 연휴인 만큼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